예수 그리스도는 본래 하나님이셨으나 사람의 모양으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인간적인 성품을 갖고 계셨습니다. 이것을 그리스도의 인성이라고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부터 팔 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금방 읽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부터 팔 절 말씀을 좀 더 설명해 주는 여섯 개의 성구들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요한복음 사 장 육 절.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정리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와 같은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왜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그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의 신성입니다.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 즉 신성을 소유하신 분입니다. 신성을 가르쳐주는 네 개의 성구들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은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상과 같이 살펴본 네 개의 구절들을 통해서 신성을 알 수 있지요. 영원토록 동일하심, 신성이지요. 만물을 창조하심, 신성이지요. 죽은 자를 살리심, 인성입니까? 신성입니까? 신성이지요. 만물을 붙드시고 죄를 정결케 하심, 역시 신성입니다. 이번에는 이러한 신성과 인성을 모두 가지신 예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첫째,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둘째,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도 부활하게 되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셋째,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넷째, 앞으로 재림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그리고 교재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